자, 오늘도 대광란 한번 때려잡아 봐야 돼요. 기캐로 대광란 때려잡기 하고 있는데, 배틀 얘네는 딴 건 다 좋은데 깰 수 있어요. 깰 수 있는데 손가락이 안 따라가. 아, 걔가 고기를 너무 많이 줘가지고 자꾸 게임이 터지기 때문에 네온컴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럴 자존심을 굽힐 땐 굽힐 줄 알아야 돼. 내 손가락이 안 돼. 그리고 녹슬 해가지고 위아래로 올라갈 때마다 렉도 걸리고, 하여튼 변명이긴 한데 문명의 이 길 이용해보죠. 255개 있는데 뭐. 일단 <clears throat> 돈 많이 벌고 시작합시다. 두 번 배째도 되나? 좀 안 될 것 같은데? 900원, 1000원, 1600원. 라인이 너무 밀리고 있죠? 이러면 안 좋은데. 라인 너무 당겨주면 안 돼요. 아, 고기 못 뽑는 클래스 보소. 나름 열심히 뽑고 있는데 잘 안 뽑히고, 순무는 쳐 맞고 있고, 일단 그래도 자기 몫은 하고 있으니까 우르른 정도 뽑아주고 순무 하나 추가요. 드래곤 추가해줘야 되는데 돈이 없네. 배나 째자. 드래곤 추가 여유가 없다. 2층 아래층으로 올라갔다 내려올 때마다 아주 그냥 스릴이 넘쳐요. 게임이 터질까봐. 응? 우르른이 벌써 히트백이 되면 어떡해. 망했죠? 2층 올라갔다 내려갈 때마다 애로사항이 꼽힙니다. 아주 그냥. 아, 좀 <laughs> 미치겠네. 배도 안 째지고 아주 개판입니다. 믿을 건 대포뿐? 심하네. 고기 이렇게 뽑아도 되나? 이러고 깨는 게 말이 됨? 말이 안 되겠지, 이러고 깨는 건?
라인이 미친듯이 밀리고 있고요. 양콤 키지 안되겠다. 여기서 라인 유지만 잘 되면 어떻게 될 텐데 고기를 너무 많이 쉬고 애들이 너무 쳐맞아가지고 상태 너무 안 좋아요. 고기 뽑는 실력이 생각보다 더 형편없네요. 아주 쓰레기 같네. 쓰레기 정도인 줄 알았는데 아주 쓰레기 같군요. 강한 발음이 필요해요. 아, 일단 냐옹컴이 알아서 잘 해주시면 좋은데 정체력 49,000 실화냐. 뭐 하여튼 운만 좋으면 깨는 거지 뭐 별거 있나요? 자, 뭐 뒤에 있는 야옹마한테 대형 유닛이 다 터지지만 않으면 동시에 다음 양미도 준비되고 있고, 동시에 다 터졌네. 하나 남았죠? 그 다음 친구가 나오고 있는데 돈이 왜 한 푼도 없지? 고기 뽑을 돈은 있어야지. 기가 막히게 돈이 한 푼도 없네요. 오케이, 돈 생겼고. 돈이 없어서 게임이 터지는 신박한 사태를 구경할 뻔했네. 완전 어이없잖아. 돈은 생겼고, 우르른 터졌고, 양미가 있고, 라인은 아주 아슬아슬아슬아슬아슬 하는데 죽인 죽였네. 역시 냐옹컴이시다. 냐옹컴은 참 잘해요. 내가 못하는 걸 너무 잘해. 나의 완벽한 동반자랄까? 내가 성 다 뽀개놓고 개판 트롤한 다음에 얘한테 딱 바톤을 넘겼는데 냐옹컴이 해주네. 이 상태에서도 해줄 줄은 몰랐다, 야. 역시 냐옹컴이시다. 이게 뭐 이거는 냐옹컴 쇼케이스랄까? 광란 쇼케이스 아니야. 이거는 레벨바를 보여준다기보다는 냐옹컴이 이렇게 우수하다. 냐옹컴 쇼케이스 되겠습니다. 깼죠? 와, 그 개판을 치고 고기도 안 뽑고 막 그렇게 해놓고 바톤을 딱 터치를 했는데, 아, 이걸 나한테 하라고? 이러면서 약간 찐데레식으로. 찐데레? 찐데레? 츤데레. 결국은 해주네요. 냐옹컴이 갑이시다. 대박이다. 이걸 해주다니. 냐옹컴 해줍니다. 냐옹컴은 사랑입니다. 알겠죠? 왜 문명의 얘기를 이용해서 무슨 의미가 없지 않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왜 의미가 없어. 냐옹컴 쇼케이스 한 건데. 자, 요렇게 해서 채용전사 극난도 기캐 레벨빨로 깨보려고 했지만 손가락이 안 따라줘서 냐옹컴으로 깼습니다. 재밌게 봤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